나는솔로 29기 결혼 커플이 영호에서 영철과 정숙으로 바뀌는 모습입니다. 지난주 방송에서 확실한 증거 영상이 나왔기 때문인데요. 새롭게 등장한 웨딩사진 속 팔에 있는 점을 포함해서 오늘까지 나온 단서들만 모아서 빠르게 정리해볼게요. 영철 정숙 커플 응원하신다면 시작 전에 구독 꼭 알림까지 켜두세요. 다음 떡밥도 바로 이어갑니다. 먼저 나는솔로 29기 첫 등장 때 이미 제작진이 스포해놨다는 주장입니다. 그냥 추측이 아니라 화면에 스치듯 지나간 그 문구 때문이라는 건데요. 정숙 첫 등장 때 화면에 닮은 사랑의 시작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죠. 그땐 그냥 분위기 자막처럼 지나가는데 지금 회차들을 보고 나니까 그 문구가 힌트였던 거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결정적으로 새로 공개된 웨딩 사진에서 정숙이 사전 인터뷰했던 영상 속 팔과 같은 위치에 점이 있습니다. 손 모양도 같아 보이고 AI로 만든 이세 사진에서는 두 사람의 얼굴이 더 진하게 보이죠. 이번 주 공개된 웨딩 사진을 보고 이희경님과 송해나님이 신랑의 턱이 영철과 닮았다고 말했는데요. 지금까지 나온 힌트들을 조합해보면 영철, 정숙 커플이 거의 확실시되는 느낌입니다. 영철, 정숙 랜덤 데이트에서는 확실한 떡밥을 던져주는데요. 차 안 대화로 오해가 풀리는 장면이 나오거든요. 영철이 여행 얘기하면서 난 여행을 많이 안 가봤고 신혼여행은 제주도도 생각했었다라고 말하는데 정숙이 거기서 여자들은 그런 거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라고 받아치니까 영철이 해외 가자고 하면 갈 수 있는데 중요한 건 그 정도로 의식하고 살아야 한다는 의미라고 이야기하죠. 그리고 정숙이 가방의 진실을 밝힙니다. 사실 이 가방은 지인이 빌려준 거다라고 솔직하게 말하면서요. 그걸 듣고 영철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더 좋다. 내가 오해했고 내가 오만했다면서 사과를 했죠. 데이트 후 정숙 인터뷰에서는 영철이 아버지랑 99% 비슷한 성향이라 이해가 갔다. 같이 있으면 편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요. 이 장면이 둘 대화 합이 생각보다 좋은 대로 꽂히는 포인트였고요. 랜덤데이트 이후를 두고 케미가 터졌다는 식의 뉘앙스가 계속 붙고 MC들도 이 조합 뭐지 같은 리액션을 했거든요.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? 이 단서들이 진짜로 영철 정숙을 가리킨다고 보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드라마판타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